사랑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13번째 날이나 되었네요. 말씀 쓰기와 색칠하기, 말씀 듣기 여러분 재미있게 잘하고 계신가요? 네! 사랑이가 대답했네. 재미있게 잘하고 있어요? 네, 저는 아주 재미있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영상에 출연도 하고요. 그래, 너도 재밌겠구나. 그런데 전도사님, 제가 오늘 촬영하러 오면서 보니까요, 내가 사는 동네에 파릇파릇 화단에서 새싹이 올라오더라고요. 사랑아, 관찰력이 아주 좋구나. 다니면서 보면 땅에서도 새싹이 올라오고 나무에서도 잎이 나오려고 이제 이렇게 순이 돋아나고 있어요. 새순이 돋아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진짜 봄이 오는 건가요? 이제 봄이 올 거예요. 어제 그제 봄을 맞이하는, 봄을 재촉하는 비가 왔어요. 그 비로 산불도 꺼지고 그리고 이제 새싹도 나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필요한 때마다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랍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사랑이도 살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풀을 볼 때, 나무를 볼 때, 그리고 해를 볼 때, 비가 올 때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네요. 우리 사랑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네, 그럼요. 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말씀 쓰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말씀 쓰기 준비되셨나요? 펜 그리고 13일 13페이지 펴보세요. 자, 오늘 날짜부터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3월 16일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이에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 쓰기 하시는 시간 시계 보고 써보세요. 자, 오늘 말씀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 10장 12절 말씀. 네, 여러분, 미움과 다툼은 아시겠죠? 미움은 누군가를 미워하면 다투게 된대요. 싸우게 된대요. 그런데 누군가를 사랑하면 모든 허물, 허물이라고 하면 이제 그 밑에 3번에 써있긴 하거든요. 곤충류가 자라면서 벗는 껍질인데 사람의 잘못한 것, 실수를 이야기해요. 사람이 잘못한 것, 실수들이 누군가를 사랑하면 하나도 보이지 않고 다 가려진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자, 한번 읽었습니다. 체크. 자, 이제 두 번째 우리 사랑이가 읽어주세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체크. 전도사님, 그러면 누구를 미워하면 안 되겠네요. 제가 지난주에 호랑이랑 싸워가지고 호랑이를 미워했는데 호랑이도 사랑해줘야겠네요. 네, 호랑이를 사랑해주면 호랑이를 미워하던 그 마음, 호랑이를 미워했던 이유가 없어져 버릴 거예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린다고 했으니까요. 알았죠? 네. 우리 사자 사랑이가 너무 착하네요. 네, 사랑이가 이제 친구 호랑이를 사랑하겠다고 이야기했네요. 자, 여러분 체크하셨죠? 자, 이번에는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 10장 12절 말씀. 자, 체크. 자, 다시 한번 같이 해요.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체크. 자, 우리 마지막 같이 해요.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자, 체크. 자, 읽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나요? 전도사님은 네 번째 약간 뾰루통하게 있는 모습을 한번 체크해 보고 싶어요. 누군가를 사랑하면 정말 미워하던 사람의 모든 미워하는 것들이 없어질지 안 보이게 될지 정말 한번 해봐야겠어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해 보겠어요. 그러면 정말로 그 사람의 잘못된 것들이 없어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정을 선택했어요. 자, 여러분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지는지 한번 해봐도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단어 따라 쓰기 시간입니다. 자, 우리 미움은 다툼. 미움은 다툼을 일으킨다고 했죠? 누군가를 미워하면 싸울 뿐이에요. 싸우면 기분이 좋나요? 기분이 안 좋죠. 그런데 사랑은, 자, 사랑은 써보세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가리다. 자, 가리다. 보이지 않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미워하거나 싫어했던 부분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그 친구가 놀렸던 것들을 안 놀리게 된다는 게 아니고 그 놀리는 모습도 사랑스러워질 수 있다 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친구를 바라보면 그 친구도 처음에는 계속 놀리다가 계속 사랑해주면 이제 더 이상 놀리지 않게 될 겁니다. 알았죠? 자, 이제 글 따라 쓰기 우리 해봐요. 자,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자, 잠언 10장 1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글쓰기 이번에 위에 있는 글씨 보면서 또 해보세요. 자, 미움은 다툼을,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위에 보고, 위에 일으켜도 있죠? 일으켜도 보고 똑같이 써보세요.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 10장 12절 말씀. 자, 한 번 더 써볼게요. 위에 보면서 위랑 똑같이 써보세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 10장 12절 말씀. 아멘. 네, 이렇게 말씀 쓰기 다 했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우리 미워하지 말고 사랑합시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오늘 색칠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여러분 오늘 그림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바구니를 가지고 오셨네요. 그런데 이 바구니에는 사랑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구니에 있는 사랑을 쏟아서 여기 밑에 바닥에 써있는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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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보이시나요? 이 죄를 덮고 계세요. 그런데 한 친구가 가까이 예수님께 나오더니 자신도 자신의 마음에서 사랑을 걷어서 사랑으로 죄를 덮어주고 있어요. 사랑은 허물을 가린다고 했죠? 죄를 모두 감춰주고 있는 것이랍니다. 우리 사랑으로 이 그림을 한번 색칠해봐요. 자, 그러면 우리 색칠 한번 같이 해볼까요? 먼저 예수님을 색칠해보고 싶어요. 예수님, 오늘 아침에 오면서 보니까 길을 청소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분들이 연두색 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거리에 있는 죄를 가리시는, 사랑으로 덮으시는 모습이 그분들 생각을 나게 했어요. 자, 우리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길을 청소해 주시는 분들이 연두색 옷을 입는 이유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예요. 어두울 때 밤에 청소, 새벽에 청소를 하시거든요. 새벽에 청소하시다 보면 지나가는 자동차들이 그분들을 보지 못할까봐 이제 밝게 빛날 수 있는 그런 연두색 옷을 입고 청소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 아침에 오면서 보니까 일을 다 끝내시고 이제 쉬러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 모습처럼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낮은 곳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오셨어요. 낮은 곳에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은 이제 높은 곳에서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낮은 곳, 아파하는 사람들, 과부들, 죄수들, 병든 자, 그리고 늙은 사람들, 이렇게 약자라고, 약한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오셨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을 환영하고 받아들이지만 높은 곳에 있는 사람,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와도 예수님이 왔나 안 왔나 저분이 누군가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문도 안 열어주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낮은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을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전부 다 칠해봤어요. 자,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신발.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셨음을 우리가 모르면 안 되겠죠. 그러니 깨어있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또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임을 예수님 오셨어요? 이렇게 알아볼 수 있어야겠어요, 여러분. 아셨죠? 자, 오늘은 이렇게 머리 색깔을 청록색으로 해봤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칠해보세요. 자, 우리 얼굴은 살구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그리고 손도 칠하고요. 그리고 이 소녀의 손과 얼굴도 한꺼번에 같이 칠할게요. 아, 우리 이 소녀가 너무나도 밝은 표정으로 웃고 있네요. 그죠? 환하게 웃고 있어요. 자, 그리고 치마를 입었나 봐요. 치마 입은 다리도 색칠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소녀는 어떤 옷을 입었을까요? 여러분들 벌써 색칠하고 있나요? 저는 주황색으로 칠해볼게요.
자, 소녀도 예수님이 혼자 이렇게 죄를 덮어주는 모습을 보고 저 멀리서 뛰어온 것 같아요. 그죠? 뛰어와서 예수님을 도와주고 있어요. 좋은 마음, 좋은 마음을 가진 친구 같죠? 자, 그러면 치마는 빨간색으로 할까요? 치마는 빨간 치마, 그리고 신발과 양말도 빨간색으로 할게요. 요즘에는 색깔 맞춰서 이렇게 위아래를 색깔 맞춰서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머리 색깔은 이런 갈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동색. 자, 예쁘게 됐습니다. 이쪽도 머리카락이에요. 이쪽도 해주셔야 돼요. 자, 와, 이제 예수님의 바구니. 예수님은 어떤 색 바구니를 가지고 오셨을까요? 이 사랑을 잔뜩 담은 바구니. 자, 이 바구니에서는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을 먹이셨잖아요. 들판에. 이제 내일 말씀에 아마 나올 거예요. 들판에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것처럼 이 바구니에서도 사랑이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꺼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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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나지 않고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이 사랑 바구니. 우리의 마음에도 이렇게 사랑 바구니처럼 사랑이 끊이지 않고 나오게 하셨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겠죠? 계속 나오거든요, 사랑이. 자, 우리 그러면 우리 하트를, 사랑을 먼저 색칠해 볼게요. 사랑은 다양한 색깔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색깔로 컬러풀하게, 컬러풀. 자, 우리 분홍도 하고요. 분홍색은 여러 개를 칠해볼게요. 분홍색은 사랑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따뜻하거든요, 분홍색이. 자, 분홍색은 지금 몇 개 칠했죠? 5개 칠했어요. 그리고 또 파란색, 하늘색, 사랑도 있고요. 사랑이 여러 가지 색이에요. 자, 보라색 사랑도 있어요. 보라색 같지가 않네요. <laughs> 그리고 진한 파랑색 사랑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민트색 사랑도 있어요. 민트색 사랑. 두 개씩 칠하고 있어요. 한 색깔로. 자, 그리고 회색 사랑도 있네요. 자, 회색 사랑. 우리 사람들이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코도 다르게 생기고, 귀도 다르게 생기고, 얼굴도 다르게 생기고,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사랑의 색깔도 사랑의 모양도 되게 다양하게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할 때, 친구를 사랑할 때, 그리고 교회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끼리 사랑할 때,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을 사랑할 때, 그리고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할 때, 모두 다 다른 색깔의 다른 모양의 사랑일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 가지 사랑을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기쁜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행하시나 봐요. 그래서 죄 검은색 하트도 한번 해봤어요. 자, 그리고 연두색 하트도 있고요. 그리고 청록색 하트도 있고요. 와, 여러 가지 색깔로 칠하니까 재미있어요. 여러분도 재미있나요? 자, 칠했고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동전 한 입을 갖고 있으면 하나밖에 없지만 자꾸 빌려주고 나눠주고 누구를 위해 쓰면 더 많아진다는 그런 찬양이었어요. 자, 여기 밑에 죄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죄를 색칠하고 싶어요. 이 죄가 있는 곳에는 조금 어두운 색으로 이 죄를 좀 이렇게 색칠해 줄게요. 그런데 이제 사랑이 이렇게 가까이 오면서 환해지는 모습으로 한번 위에는 환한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고 보니 노란색을 안 했군요. 노란색으로 이 윗부분은 사랑이 떨어지니까 밝아지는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하트 위에 또 칠하면 이제 색깔이 번지니까 이렇게 하트를 피해서 색칠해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사랑을 뿌리시니까, 사랑을 나눠주시니까 이렇게 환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도 환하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와, 우리 친구도 사랑을 나누니까 우리 친구 주변으로 환하게 되고 있어요. 와, 빛이 어둠을 어떻게 한다고 했죠? 물러나게 한다고 했죠. 네, 죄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환한 빛으로 죄가 없어지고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색칠은 다 했고요. 예수님 머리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예수님 머리를 검정색으로 바꿔줄게요. <laughs> 예수님 머리가 네, 모자 쓰신 것처럼 됐어요. 자, 여러분들 많이 하셨나요? 자, 이제 이렇게 위에다가 덧칠을 하면 색깔이 두 개가 합쳐져서 합쳐진 색깔로 나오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약간 신세대처럼 머리를 하고 계세요. 자, 이제 우리 사랑은 어때야 되죠? 사랑은 뜨거워야 돼요. 우리 글씨 사랑으로 빨강색으로 사랑을 할게요. 사랑, 사랑으로. 자, 여러분 다 색칠했네요. 모두 완성했습니다. 오늘 말씀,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느니라, 가리느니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우리 오늘 하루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또는 거리를 두고 싶은 사람, 또는 화가 난 사람, 나를 화나게 한 사람, 또는 나를 화나게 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혹시 있나요? 여러분들이 먼저 사랑으로 그분들을 품어보세요. 여러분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주위가 여기 이렇게 우리가 색칠한 것처럼 환해지게 될 거랍니다. 사랑으로 가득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하면 사랑합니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